자, 오늘 또 일을 시작해보자. 즐겁게 일을 해야지. 오! 여기 있던 돈통 어디 갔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버테랑입니다. 이제부터 현금 없는 버스가 모두 도입되었는데요. 오늘은 이 현금 없는 버스가 도입되면 사라지는 돈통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금통은 여기 분리됩니다. 이게 따로 분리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밑에 돈 나오는 구멍도 있고요. 이걸 이렇게 담는 겁니다. 그리고 빠지지 말라고 양쪽에 고리도 걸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전기선도 꼽아주고요. 운전석에 누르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면 쓰는 돈이 나오는 겁니다. 현금 넣은 거는 여기 옆에 레버 보시면 이거를 내리면 현금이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제는 현금 없는 시내버스를 모두 시행하기 때문에 이 현금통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대구 시내버스는 현금 없는 버스가 모두 시행되었기 때문에 버스를 탈 때 교통카드를 반드시 준비해 주시고요. 교통카드가 없다면 계좌번호를 하나 빼서 여기 적혀 있는 계좌번호로 요금을 송금하시면 됩니다.